자, 오늘은 사법체계에서 그 변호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해요. 그 재판의 절차가 진행되는 동안에는 누구라도 대리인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이 대리인은 자격을 가진 변호사라는 직업에만 한정되지 않게 하자는 거예요. 온라인 법정 체제 하에서는. 그래서 현행 국가 면허 체계상의 변호인이라는 제도는 폐지되는 거고, 분야별로 전문가들이 자유롭게 양성되어 가지고 활약할 수 있도록 합니다. 가령 의료 분야에 대해서 어떤 갈등이 생겼다 하면은 의학 지식을 갖고 있는 의사 출신이 하는 것이 맞아요. 이건 애초에 그 이판사와 형판, 민판으로 나눈다고 했죠. 법정 체계를 어떤 사실 확인, 사실관계를 확정 짓는 단계와 그 다음에 어떤 처벌이라든가 어떤 그런 형평을 맞춘다라든가 그 뒷 판결 부분으로 나눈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떤 사실관계를 확인하는 이판이라는 단계에서는 변호사라는 어떤 법에 대해서 전문가가 필요한 게 아니라 그 각 분야의 사실관계를 제대로 파악할 수 있는데 도움을 주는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더 필요하죠. 그래서 어떤 전산 분야의 IT 관계에 어떤 트러블이 갈등이 생겼다라고 한다면은 지금으로서는 어떻게 할까요? 지금으로서는 그 각각의 전문가들의 얘기를 변호사들이 취합해서 듣고 그걸로 내용을 정리를 하죠. 근데 그런 것보다는 각각의 전문가들이 사실관계를 파악하는 것이 더 훨씬 더 사실에 근접할 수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200년 전, 300년 전에는 그런 각각의 뭐 90% 이상의 사람들이 농업에 종사했었고 어떤 사회 구조가 단순했었죠. 지금에 비하면은 굉장히 단순하고 직업의 세분화라는 것도 뭐 극단적으로 단순했었죠, 옛날에는. 그래서 어떤 법에 대한 이해만 가지고 기껏해야 뭐 살인, 폭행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만 다루던 게 어떤 법이라고 한다면, 이제는 시대가 변해서 수없이 많은 분야들의 그 갈등들을 풀어줘야 할 그런 요구가 생긴 거예요. 사회적 요구가. 근데 현행 제도로는 그거에 대응할 수가 없다. 그런 와중에 어떤 국가면허체계라는 어떤 특정 직업군, 변호인이라는 특정 직업군의 독점 체계를 형성을 시켜주면서 사회 갈등을 푸는 데는 별로 도움이 안 되고 괜히 잘 먹고 잘 사는 얄미운 집단이 생겨난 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시대에 맞추자는 거예요. 이게 뭐 얄미우니까 없애자라는 게 아니라 시대에 맞추자는 거예요.
그 근본적인 목적은 얄미운 사람을 어떻게 뭐 골려주자는 게 아니라 근본적인 목적은, 본질적인 목적은 우리가 집단을 이루면서 살아가는데 생기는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갈등들을 보다 효율적으로 그리고 근본적으로 풀면서 나가자라는 게 근본적인 목적이 되겠죠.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온라인 법정이 필요하고 온라인 법정 하에서는 변호인이라는 제도는 필요 없다. 분야별로 각 전문가들이 자유롭게 양성되어 활약할 수 있도록 한다. 기존 체계에서는 재판의 개념이 어디까지나 법리적 판단에 국한되었던 바 절차를 원활히 하고 엄숙히 하기 위해 재판에 참여하는 자들은 모두 법리적 전문가일 필요가 있었죠. 새롭게 제안하는 재판의 개념은 모든 종류의 인간사회 시비를 다루겠다는 개념으로의 전환입니다. 많은 갈등을 해소하면서 나가겠다라는 근본적인 목적에 충실하자는 거예요. 그에 따라 절차가 매우 간소화되었습니다. 온라인 법정이라는 체계를 제안을 했죠. 매우 간소화되었어요. 법을 어떤 갈등을 다루는데 현행 법체계는 몇 년씩 걸리기도 하는 그런 재판 절차를 시비 가리는데 몇 년씩 걸리기도 하는데 지금은 단 길어야 몇 주, 길어야 몇 주, 보통은 뭐 하루 이틀 만에 갈등이 풀려나가도록 그렇게 온라인 법정으로 하자는 제안을 했어요. 그리고 형식을 논하지 않을 것이고요. 사실관계를 다루는 부분이 대부분을 차지하기에 어떤 이판, 형판, 민판으로 나눴는데 이판이 담당해야 될 부분이 대부분을 차지한다. 사실관계를 명료히 하는 부분이 대부분을 차지한다. 굳이 소송에 참여하는 모든 자가 법률적 지식을 갖출 필요는 없어요. 사실관계를 논하는 데는 그냥 사실을 얘기하고 논리를 따질 뿐이지 아직 법과는 상관없는 단계의 얘기이기 때문입니다. 사실관계가 확정된 이후 처벌이나 판결의 단계에서 판결의 경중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애초부터 법지식을 갖고 소를 제기할 필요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필요한 사람이 있다는 곳에 필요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람이 있을 것이에요. 그런 필요가 있다면 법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처음부터 서비스를 제공하면 되는 거예요. 변호사라는 직업을 금지시키겠다라는 게 아니죠. 변호사라는 직업을 면허 체계에서 제외시키겠다라는 거죠. 얘기를 혼동하지 않아 주셨으면 해요. 자, 필요한 자들끼리 알아서 할 일이에요. 온라인 법정 체제에서의 소송 자문회사들은 법률 전문가를 주축으로 구성되는 것이 아니라 수많은 분야별 전문가들로 구성될 것입니다. 특정 직업군에 불과한 법조인들이 불과 수십 년을 거치면서 국가체계 내에서 비상한 힘을 가지게 되었고, 그러니까 법조인 출신들이 그 정치인이 되고 정치인이 행정수반이 되고 이렇게 되는 구조로 되어 있죠, 지금.
입법기능과 행정기능에도 진출해서 사실상 과거의 귀족 집단과 유사한 모양새를 갖추게 되었어요. 그러나 그들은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보편적인 상식과 괴리가 있을 수밖에 없는 특별한 직업적 환경에 놓여 있습니다. 이 보편적인 상식과 괴리가 있다라는 얘기는 이제 똑똑한 사람이 변호사, 뭐 법조인 되는 게 맞아요. 사법고시라는 절차가 있기 때문에. 근데 그 사람들이 똑똑했던 건 20살 언저리죠. 그리고 골방에 틀어박혀가지고서는 그냥 주어진 그 시험 과목 책만 그냥 달달달달 외우는 거예요. 몇 년이고 똑똑한 사람은 1년, 뭐 무식한 좀 머리가 덜 떨어진 사람은 몇 년씩 그거를 골방에 털어박혀서 이것만 외워요. 그래서 세상하고 일단 단절이 되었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일단 괴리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서는 이제 법조인이 되잖아요. 그러면 갑자기 귀족이 돼버려요. 유명한 일화들이 있죠. 그 사법고시를 패스하고 검사가 된 누구 25살짜리 검사가 한 50살짜리 경찰서장을 뭐 하대를 해요. 하대를 하고 때로는 때리기까지 한다 그래요. 뭐 80년대 얘기지만. 귀족이 된 거죠. 귀족이. 20살 언저리에 귀족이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들이 지속적인 어떤 보통의 다른 직업군들이 갖는 지속적인 자기개발이 있었느냐? 그렇지 않아요. 귀족이 되었다 보니까 그냥 놀아요. 그 신체적으로도 놀고 그 정신적으로도 놀아요. 더 이상의 뭐 국가가 만들어 놓은 독점 체계상의 직업군이기 때문에 열심히 할 동기부여가 안 돼요. 그냥 놀아요. 더 이상 자기개발을 할 이유가 없어요. 그냥 놀아요. 그리고 적당한 시점에 정치판으로 들어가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어떤 직업적으로 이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대하는 사람들이라는 게 전부 반 이상은 범죄자들인 거예요. 억울한 사람들도 대하지만 여하간 그들은 그들 삶 속에 늘 대하는 스토리가 범죄 스토리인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어지간한 범죄는 그럴 수도 있지 하게 돼요. 우리가 일반인들은 사실상 어떤 남녀 간의 불륜조차도 사실은 굉장히 특별한 케이스의 일인데 이 법조인들은 불륜은 하루에 모든 사람이 벌이고 있는 짓으로 여겨지고, 이혼? 모든 사람이 이혼하는 것으로 여겨지고, 이 사람들한테는 절도? 모든 사람, 사기꾼? 모든 사람이 사기를 친다고 생각하고 있는 어떤 그런 상식 체계가 있어요. 직업이 그래서 그럴 수밖에 없어요. 때로는 굉장히 끔찍한 사건에도 무덤덤할 수 있어요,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일반인들이 가지고 있는 감정 체계랑은 다르단 말이죠. 특별한 직업적 환경에 놓여 있어요. 이런 그 열악한 어떤 정신세계에서 종사하는 어떤 이 직업군을 우리는 특별히 존경을 해야 되지만, 이 사람들이 문제는 이 사람들이 우리를 일반인들을 리드하게 내둬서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어떤 열악한 환경에 놓여서 우리를 위해서 서비스를 해야 하는 직업군이기 때문에 직업으로서 존중을 해줘야 되지만 이 사람들을 우리의 리더로 세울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사회의 부를 보태는 직업군이 아니라 그런 직업군으로부터 거둔 돈으로 먹고 사는 비생산 직업군이기에 그들이 국가에서 리더 역할을 해서는 안 됩니다. 판사, 검사, 변호사라는 직업이 필수 불가결한 직업군이란 한다면 그것은 그대로 인정을 하겠지만 특별한 힘을 가질 수밖에 없는 직책이거늘 국가의 면허 체계로 인한 독점적 특혜까지 얹어줘서는 안 됩니다. 안 돼요. 그리고 판사, 검사, 변호사는 서로 다른 직무이기에 출신이 같다고 하나의 집단처럼 되어서도 안 됩니다. 그들끼리 똘똘 뭉쳐서는 안 돼요. 이들은 서로 싸우는 집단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서로가 싸워야 돼요. 실제로도 그런 면이 보이긴 하지만은 어떤 게임 하듯이 싸우죠. 왜? 출신이 같아서 서로 선배 후배 해가면서, 특히나 대한민국 사회가 좀 그렇죠. 선배 후배 뭐 이런 거 엄청 따지죠. 그러다 보니 얘들끼리 지들끼리 뭉쳐서 셋이 같이 뭉쳐 있어요. 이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러니 뭐 전관예우니 뭐 이딴 얘기가 나오는 거죠. 안 돼요. 판사의 권위는 곧 판결의 권위이자 복종의 근거이며 이는 곧 사회 질서의 중요한 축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학식만으로도 압도적 권위를 가질 수 있었던 시절에 비해 지금의 시대는 달라졌음을 안다면, 그리고 나이를 유독 따지는 문화임을 인정한다면 판사의 나이는 좀 많은 것이 좋겠습니다.